눈반이로 떠납니다.
어색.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이응 이응님 감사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야, 포항삼십 또 저격했어. 아, 같이 하면 되지. 저런 관종을 받나.
와, 포항참사 시즌 일 때 빼고 안 봤는데.
뒷관종 인정? 아, 인정.
핸드폰 기종 뭐십니까?
음, 아이폰 식스에스요.
뭐예요?
그에게 닿았다. 그, 그가 들어왔다.
결국 그에게 닿는 걸 축하드립니다.
아, 하루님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
뭐가 다요?
아, 공찬님 만원 감사합니다. 공찬님에 대한 저의 마음. <clears throat>
서열 정리하고. 육십 헤르츠예요. 살려주세요.
아, 진짜요?
돈에 감사는 그룹 보이스를 끄고 해주세요
싫어?
아, 피씨방 왔거든요.
방장님.
괜찮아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사실 시즌 일 때도 육십 헤르츠였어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아, 진짜요?
근데 사사를 깨달은 거죠.
어떻게 해요? 육십 회를. <laughs> 아, 현재용님 천원 감사합니다. 아, 뭐야, 그룹 보이스 켜놨네.
감사 감사
그냥 한 번, 한 번에 삭제, 삭제시키고 올게요.
감사 감사.
공버프 줘봐요. 한 명 잡는다.
오, 사, 삼, 이, 일.
바로. 라인하르트다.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못 잡아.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도망가.
저격수다.
어, 서열 정리. <clears throat> 뭐야, 왜 안 써, 반사를.
힘이
한 번 더 간다.
에스카님 주려고 충전했어. 대해 돈을 쏘고 가야지.
아, 국보급, 아,
이게 뭐야?
히히히히.
호수님 감사합니다. 오, 도망가, 도망가. 목표 달성. <laughs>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형, 제가 토비, 토비랑 게임하고 있어.
그냥 말하는 그룹 보이스.
라인 개피. 라인 피.
현명한 선택. 전술적인 선택.
왜 뭐 자, 왜, 왜 뭐, 한도를 들고 왔냐?
어? 어? 필이야, 한조 필, 한조 필 잡아줘. 뭐야?
아무도 없나요?
아, 자꾸 노래 나와, 개말리게. 아, 아, 깨마기 싫어 갑자기. 아, 아, 왜 그래 나한테. 아, 개말렸다 갑자기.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야 오스야.
아, 말려서 안되겠다. 아, 게임 터질 뻔했네. 노래 폭행을 하시네. 유후!
힘이 상
윤서가 된 이건
딸기랑 눈치랑 맛있게 냠냠.
두 명 동시 처치.
맞춰봐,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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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봐. 아, 필! 맥크리 필! 못 맞출걸, 못 맞출걸, 못 맞출걸, 못 맞출걸.
한참 멀었군, 애송이.
타크주님 좋습니다. 좋은 메르시다.
오스라고 불러주세요.
오! 포항참치였어. 나이키, 나이키.
석양이 친.
이모
현명한
아직이야? 아직 아직 지나갔네.
이리 와서 치료받아. 목표를 포착했다.
너가 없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무것도 없는 거 싫어?
공격력.
아, 나 잔다. 나 죽었다.
예.
크흠.
포함 있으신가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개오바야, 솔직히.
남은 시간 육십 초.
나는 뽕을 줬기에 궁을 썼을 뿐이고
거점을 방어해야.
음, 전쟁은 계속된다.
이 멋있을까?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
<laughs> 마스를 두고 왔어요.
아나가 시킨 대로 했을 뿐.
두고 왔어요 어제.
뭐야, 싫어?
남은 시간 삼십 초.
석양이 진다.
남은 시간
길 올려도 돈이 차나?
이걸 완막을 해버리네?
최고의 플레이.
아, 내 걸리는데. 왜 이렇지?
오천 원 해서 이거 삼천 원에 해서 뽑으려고 했는데 삼천 원에 하나 뽑았거든요? 그 다음이 문제였어요.
바꿔봐야겠다.
눔바니로 떠납니다.
그냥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주차하고 오려나? 아, 올라가서 그런가? 아, 얘기 중이라고요? 예. 신나게 노래해.
한 방이면 충분해.
이모 목소리 좀 살려주세요.
기다리는 게 지긋지긋해.
아, 진모야, 진모애님 감사합니다.
훌륭하군요.
죽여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공급기 충전 중 확인했어요.
호이 호이.
크흠.
별 세계로군.
나는 모르겠다.
옴닉과 사람이 동등하게 사는 곳이다.
안녕하신가?
안녕하십니까? 오, 감사합니다. 사, 삼, 당신의 이, 능력이 마침 필요했. 공격을 시작합니다.
뭐야, 위도우야? 포항참치 저거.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지. 충전 중이야.
와, 저기 있는 것 봐. 씹소름이다 진짜로. 그냥 대놓고 저격이잖아 저거는.
오야!
채운 중.
그렇지, 오졌다.
귀신인가?
거점을 먹는 중. 솜씨가 좋고. 거점은 내가
A 거점을
위도우 힐
진다, 이건 진다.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저격수야. 어서 힘내.
화물이 목적지로 가고자 하오.
위도우 힐
안녕하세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안녕하십니까?
일로 와, 포항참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제기.
나 지금 놀락, 농락, 농락하는 거야?
화물이 가는 곳에 내가
아! 아! 어.
탈루의 적에게 죽음뿐이다. 교전 개시.
콩 쌀 뻔했다. 잡았으면 됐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결과가 중요한 거야.
부활시켜드릴 준비가 됐어요.
맥크리 반칙이잖아. 아.
오카미요. 와가 테큐크레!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마 부활해버리기.
야, 너 뭐야? 뭐야 이거?
겐지가 함께한다.
석양이 진다.
전방에 적 포탑이다. 적 포탑을 파괴했다.
이 애물단지를 넘게.
두 명 동시 처치.
날개 날개.
바이. 방해하지
화물과 하나 되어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아, 반샷. 아.
적의 포탑이다.
아, 장전 완료.
뭘 서양 서열 정리 당했다.
전방이 적 포탑이다.
네.
적 포탑을 파괴했어요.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아! <laughs> 씨.
Salut.
태훈이 자리를
나만 봐.
반갑군.
아, 음, 다시 해볼까?
내 잡고 있다.
아, 또 올 것 같은데?
전방이 적 포탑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아, 이거 방풀이야, 방풀! 방풀, 방풀! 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방풀 오진다, 진짜.
나는 모르는 일이야.
잘가. 어, 뭐야!
충전 중. 마침 필요했어. 전방에 적 포탑이야.
적 포탑을 파괴했다.
양진모 시절 때는 딸기랑 같이 눈치도 많이 먹었다.
꼼짝 말라.
잘 알겠습니다.
아, 소리 났는데. 저거 나무 뚫리나?
적의 포탑이다.
아, Rendez-vous avec la mort.
좀 맞나?
적 포탑을 파괴했다.
아, 이효희은님 감사합니다. 아, 뭐야, 이거! 죽어. 죽어. <laughs> 씨, 변태 새끼.
석양이 친다.
아, 방심했다.
아, 이제 신경 좀 써줄게.
빨간카둘라 멘치가 불러 비비비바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또 숨, 아, 없네, 이제. 아, 우리 큰 소리도 무서워, 이제.
야,
아!
늑대의 비명소리.
아,
아, 자, 어디까지 했더라?
아, 미친놈이야, 저거.
카스카 오늘 빠대만 해요.
아, 밍무맹님 감사합니다.
멍하니 있지 말고 화물을 옮겨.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오딜, 오딜 값다, 오딜, 오딜. 아, 아, 제발. 왜 이래, 나한테. 아.
낚시.
맥루시, 맥루시. 맥루시, 맥루시, 맥루시.
보이지 않네.
어야.
적포탑 파괴.
앞에 적 포탑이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아,
아, 뭐야! 아! <laughs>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석양이 친다.
아, 미친놈이야! 아, 뒤졌어.
아무 일도 없었군.
안 되겠다. 아, 개고통 받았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뒤졌어.
꼼짝 말라.
빠대네. 야, 왜 안 죽냐?
대파 먹으게 구, 팔, 칠.
라인이네. 아, 뭐야. 또 방풀 봐. <laughs> 마음 다 빠진다.
아나가 이상인가 딜러.
나에게 고통을 주기 위해 들어왔구만.
번이죠 형.
저거 나한테 라인 일 인망 짓을 것 같아.
남은 시간 육십 초.
아, 왜?
난 아무도 못 말려. 석양이
아! 잘 쏘냐?
와우.
남은 시간
이거 진다고?
다시 싸움판으로.
좋아.
이겼다.
이겼다.
최고의 플레이.
난 아무도 못 말려. 석양이 지.
오. 아, 근데 렉이 너무 심해, 솔직히. 아, 그치. 아, 공차님 들어오실래요?
빠대라면 저도 놀아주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